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붕어빵 남매입니다.
붕어빵 남매입니다.
오늘 영상은 베트남 식품들입니다. 베트남 과자라고 해야 되나?
음, 스낵?
음, 베트남 스낵이에요. 여기 보시다시피 종류가 다양하게 있습니다.
먼저 폭신폭신한 좀 식감의 케이크류부터 먹은 다음에 어, 좀 단단한 쿠키류를 먹고 마지막으로 입에 좀 달라붙을 것 같은 그런 식감의 스낵들을 먹어볼 거예요.
음, 음, 음,
그리고 여기 있는 커피는 미리 타왔습니다.
음.
마시면서 한번 같이 먹어보도록 할게요. 베트남 모자!
네, 여기 베트남 커피입니다. 어, 이름 적혀있는 건 코코넛 커피라고 적혀있고요. 일단 저희가 혹시나 해서 미리 타놨습니다.
네.
여기 양쪽에 안에서 꺼내면은 이렇게 하나씩 음, 개별 포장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가위로 직접 자르셔야 합니다.
음.
불편해요.
손으로 자를 수가 없게 됐나?
음, 우리나라 커피가 좀 편하게 나온 거지. 이건 너무 불편하게 나온 거.
음. 향기가 진짜
향기가 뭔가 맡아본 향이야.
나 이거 마셔본 적 있는 향기인데.
케이크 같은 향?
편의점 커피 중에서 마셔본 적 있는 바닐라!
바닐라? 모카? 바닐라 커피.
바닐라!
음,
음. 향부터 딱 한국 편의점에 그렇게 컵에 따로 뜨거운 물을 받아서 봉지 뜯어가지고 넣어 마실 수 있는 그런 커피 있잖아요.
음,
그런 커피류 중에서 맡아본 적 있는 향이라고 느꼈는데 딱 음, 음, 괜찮은데?
음. 얼추 비슷해. 얼추 비슷하고 똑같진 않고요. 그 맛은 부드러워요. 음, 부드러워. 약간 진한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음, 많이 두 봉다리 넣고 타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많이 타야겠지? 두 봉다리.
음,
봉다리! 다음 케이크 종류. 이렇게 세 가지.
음, 이렇게 세 가지 케이크 종류를 맛보겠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어, 작은 거부터 먹어볼게요.
작은 거부터. 아, 겉에 써있는 게 다 베트남 말이라서 뭔지 모르겠거든요, 솔직히. 근데 검색을 해보니까 이건 이름부터가 망고스틴이래요.
이렇게 꺼내니까 내용물이 이렇게 들어있고요.
망고스틴 사진도 있어, 여기.
그지?
응.
뭐, 음.
떡같이 생겼는데?
아무튼 이렇게 책자가 있고요. 맛 종류 같은 걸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총 일곱 가지 맛인가봐요.
음.
오.
메론 딸기, 망고스틴,
두리안, 파인애플, 뭐지?
구아바,
파파야, 구, 구아바야? 구아바야?
파파야? 구아, 구아바잖아.
파파야, 구아바인 것 같아. 구아바에 그 이거, 아, 뭐였지?
리치.
아, 맞아, 리치.
어, 무게가 좀 있네. 흘리겠다.
어, 단단해. 완전 떡처럼 폭신폭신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단단하다.
어,
쿠키 같은.
음.
그냥 쿠키 안에 잼이 들어간 그런 식감이에요. 이게 망고
식감이 딱 빅파이 같은데? 아닌가? 비슷한, 비슷한 거 뭐였지, 그, 하.
아니야, 이거, 이거 있어. 따로 비슷한 게 따로 있어. 그거. 우리나라 애플파이라고 해가지고 따로 있어. 조그만 과자. 망고스틴이 원래 맛을 모르겠는데 망고스틴 맛을 이 맛인가 원래? 잼, 잼 맛이라서 잘 모르겠다.
망고스틴이라기보단 딱 진짜 애플파이 그건 맛인데?
음, 그러니까 부스러기가 잘 떨어져서 좀 그런데.
응. 아까 코코넛 커피라고 써 있었잖아요. 근데 코코넛 향을 따로 못 맡았었거든요. 그냥 바닐라 커피인가? 이랬었는데 이거 먹으면서 같이 마시니까 코코넛 향이 확 올라와.
음. 어, 그래?
음.
음, 그러네.
음.
아, 이거 먹다 이거 먹으니까 코코넛 향이 확 올라오네.
음.
음.
음, 코코넛 향.
음.
훅 하고 이렇게 코에서 베트남 음식들이랑 같이 먹어야 코코넛 향기가 나오는 건가?
아, 그런가?
<laughs> 음.
얘는 코코넛 안 들어갔잖아, 이거는. 이거는 먹을만 합니다. 음, 괜찮았어요.
음. 맛있어.
다음 거 먹겠습니다. 두 번째 케이크인데 이거는 그린 빈 케이크라고 적혀 있었고요.
음. 그린빈이면 완두콩인가?
완두콩 아니면 녹색콩?
음.
뭐 완두콩으로 생각하겠죠, 우리 같은 경우. 케이스 뒷면에 안이 보여요. 이렇게.
포장지만 보면 중국 같단 말이야.
음, 여-, 열어보면 음, 반대로 돼 있네요. 이렇게 열리네요.
음흠.
음.
뭐지?
이게 뭐죠? 이 공간?
이, <laughs> 이 공간, 빈 공간 이거 뭐지? 아유, 칼이 다, 다 칼이 필요해, 왜? 근데 뭔가 포장지가 이렇게 금색 이렇게 돼 있다 보니까 뭔가 양갱 같은 느낌?
양갱. 우리나라 아이스크림 엑설런트가 떠올라.
아. <laughs> 아니, 근데 빵류를 포장한 건데 이, 이렇게 열리는 <laughs> 상자는 뭐지?
<laughs> 미니 엑설런트? 와.
오! 포장이 또 있어요. 포장 안에 포장 안에 포장 안에 또 포장. <laughs>
아, 이렇게 또 포장되어 있는 게 나옵니다. 사중 포장으로 되어 있고요. 또 안에 벗겨보겠습니다.
벗, 벗겨보니까 오, 오, 오.
어, 아, 여섯 쪽으로 나눠진, 예, 케이크가 나옵니다. 케이크? 케이크라기 너무 조그매요, 이거. 이렇게 조그맣게 나옵니다. 이게 여섯 조각이 있고,
만지니까 폭신, 어! 우와! 바스러졌어. 앙금 같아요. 빵이 아니라 앙금 뭉쳐놓은 것 같아요.
어, 케이크 아니라 앙금이네.
우와.
향은 뭐 잘 모르겠어요. 어?
응?
이 케이크라고?
잘못 알려주신 거 아니야?
이게 무슨 맛이냐면, 아니 어떤 식감이냐면요. 한국의 송화가루 아시죠? 송화가루 뭉쳐놓은 거, 그보다 더 부드럽게 으스러진다 보시면 돼요.
콩맛.
음, 콩맛인데 텁텁한 콩맛. 콩을 갈아서 으깬 걸 갈아가지고 뭉쳐놓은 맛이야. 콩을 그렇게 싫어하는 것도 아닌데 이거 그렇게 맛있지 않네요.
꿀이나 뭐 그런 뭐 시럽 같은 걸 섞어서 으깨서 이렇게 섞은 다음에 뭐에 이렇게 발라 먹거나 아니면은 쿠키로 만들어 먹거나 그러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음,
그냥 차마, 차랑 마셔도 이것만으로는 그냥 재료만 먹는 느낌? 근데 좋은 건 먹다 남겨도 박스로 보관할 수 있다는 거.
맞아요. 한 개 먹고 다시 보관.
아.
두 개 먹고 다시 보관.
<laughs> 대단하다.
와, 근데 한 조각 조그만한 거 먹었는데도 맛이 확 퍼져요.
음, 강해.
아, 자, 세 번째.
세 번째.
타피오카 케이크라고 적혀 있고요. 뒤에 보시면 알록달록하죠.
근데 또 사진 보면은
그림 보면 야, 비누 같아.
칼이 없으면 먹을 수 없는 것들이군요. 베트남의 과자들은.
뜯는, 뜯는데 시간이 많이 갑니다. 오, 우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오, 오. 근데 포장지만 색깔이 있는 것 같고 맛있을까?
와,
<laughs>
그러게. 이 분필 같은 이거, 이 분필,
분필. <laughs> 분필.
금방. 이것도, 이것도 금방 어지러져.
오.
와, 조심해야 돼.
아, 단단한데?
응? 잘 부서지는데 먹으면 좀 단단하게 느껴지고요. 빨리 녹아요. 그리고
까드득 까드득해요. 완전 까드득 까드득.
아, 무슨 약이지?
구충제.
맞아.
<laughs>
저희가 먹는 보통 일반적으로 먹는 구충제 있잖아요. 구충제의 알약을 부드럽게 만들었다 느끼시면 돼요.
막 역겹다거나 그런 맛은 아니에요. 근데 또 이게 막 엄청 달거나 그런 맛도 아니라서 그냥 먹으면 먹을 수 있는데 음, 그렇구나.
음. 음.
까드득 까드득 식감이 되게 독특하네 이러면서 먹거든요.
근데 이게 왜 케이크지? 이게 원래 케이크 분류되나? 원래 이런 게?
아니?
타피오카 케이크. 타피오카 맛인가 이게?
글쎄 케이크의 정의에 따라 좀 다르지 않을까?
그치?
나라마다 그 느낌이 다른가 봐.
타피오카 생각하면 우리는 버블티 떠오르잖아.
음.
야, 근데 이런 게 있어. 정확하게 성분을 저희가 잘 몰라서 이게 뭘로 만든지 모르겠어. 타피오카만 알고 있지 타피오카에서 뭘 추출해서 만들었는지 모르지만 아무튼 신박합니다.
음.
뭔가 좀 새롭게, 음, 새롭게 느끼는 과자예요.
참신해.
이거는 절대 과제, 과대 포장이 아니에요. 이거는 이렇게 해야 돼요.
바스라진다 이런 표현이 아니라 그냥 깨져요.
음, 확 깨지네.
<laughs> 그만큼 까드득 까드득한 식감.
그 다음입니다.
네.
얘도 칼. 아, 진짜.
가위 없으면 어떻게 먹나 이거. 여행 갔는데 길거리에서 뭔가를 먹으려고 사면은 가위 없으면 진짜 <laughs> 말짱 꽝이야.
진짜 힘들겠다. 음. 얘도 딱 보니까 그냥 엿이네, 엿.
엿 깨랑 무슨 견과류 같은 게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음, 겉에 깨가 뿌려져 있고요. 안에 땅콩 같은 게 섞인 엿 같아요.
먹어볼까? 아. 열자마자 깨향이?
아, 고소한 향이, 향이 우리나라 땅콩 카라멜 향이에요.
어.
야, 그 냄새네, 그 냄새.
음! 아, 엿이 아니라 젤리!
어, 반전.
쪼잉쪼잉한 질감.
와, 반전.
<laughs>
아, 젤리가 된 엿. <laughs>
왜 이렇게 눌러붙었나 했다.
음.
뭔가 향기로운데? 고소한 맛만 나는 게 아니라 젤리 자체의 향이 있어요.
젤리 자체에 뭔가 상큼한 거 살짝 나요.
음, 어, 이것도 괜찮아요.
음. 뭐라 해야 되나? 잘, 뭐라고 해야 되지?
찰져.
똑같아요.
젤리가 찰져요.
이거는 괜찮습니다.
네.
자, 드디어 마지막.
마지막.
깨, 깨지, 깨.
음.
음, 일단 코코넛과 깨가 그려져 있고요. 얘는 칼이 필요 없습니다.
칼이 필요 없다.
절취선이 있습니다.
어?
뜯자마자 바로 나옵니다.
개별 포장이 아니네?
음,
처음으로?
이렇게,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오호호. 쌀과자 사이에 깨랑 엿을 합쳐가지고 넣어놓은 것 같은 느낌.
이렇게 돼 있어요. 쌀과자처럼 쌀을 한 건가?
쌀일걸?
냄새는 코코넛 향인데요. 바삭거리면 쌀과자, 쌀과자에 가까워요. 깨만 뿌려준 줄 알았는데 안에 뭔가 아까 좀 전에 먹은 젤리, 음, 그런 게 들어있으면 젤리 같은 거랑.
땅콩 같은 거. 검은 깨도 있네요. 맛없다. <laughs>
그래도 지금까지 먹은 것 중에 한 중간 정도는 돼요.
어떤 맛없음이냐면요. 그 할머니 할아버지들 분들이 이렇게 좋아하실 것 같은. 너무 달아.
이게 달다고 이게?
달아. 제가 먹은 게 이게 사이에 뭐가 많거든요. 그래서 어 달아.
막 맛있지도 않고 막 맛없지도 않아요. 그냥 무난한 맛인데 젊은 사람들은 별로 맛있어하지 않을 맛이에요. 그냥 아, 아 이런 먹다 보면 이런 맛이구나 하고 그냥 다시 안 먹을, 사 먹지 않을 맛.
<laughs>
그냥 애매해요. 그냥.
나 계속 이거 입가심하는 것 봐.
아,
네, 이렇게 베트남 스낵들 열 가지 종류를 맛보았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평균적으로 본다면은 좀, 어, 한국인의 입맛에서는 많이 낮은 맛이에요. 뭔가 저희 입맛에 민감한 건지 몰라도 전 세계적인 맛으로 친다면 그냥 중간 정도.
음.
딱 중간입니다. 중간 그 이상 절대 안 나가요.
네, 이렇게 베트남 과자들 한번 참고해서, 어, 드셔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기회가 된다면요.
네, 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것도 있고 안 좋았던 것도 있고요.
<laughs>
이 젤리 같은 거 이거 네, 괜찮았습니다.
는 괜찮았어요. <laughs> 이거 커피 가져갈 거야.